어서오세요. JYN Star news. 하루 중 가장 핫한 뉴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세요. 사주 관상 예견, 박수홍 지켜본 박경림의 말, 친형 사건 언급할까? 방송인 박수홍이 친형 부부의 횡령으로 법정 분쟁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오늘 출연할 라디오스타에 관심이 집중된다. 7일 방송되는 MBC 라디오스타 라스에서는 주병진, 노사연, 박수홍, 박경림이 출연해 전설의 콤비 특집으로 꾸며진다. 과거 스타와 팬으로 처음 만나 남다른 인연을 이어온 박수홍과 박경림은 박남매로 각종 방송에서 호흡을 맞추며 사랑받았다. 박남매의 박곡태 프로젝트, 박경림 고속도로 테이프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착각의 늪이 성공하며 1위 후보에 오르기도 했다. 박곡태는 박경림은 가수로, 박수홍은 프로듀서로 변신했던 프로젝트이다. 박경림은 오랜 시간 지켜본 박수홍을 한결같은 사람이라고 표현했다. 이날 박수홍은 반려묘 다홍이를 언급, 사람한테 상처받는 일이 있었다. 그러다 보니 다홍이한테 더 의지하는 것 같다고 고백하며 눈물을 보였다. 해당 방송은 박수홍이 친형의 출연료 횡령 사실이 세상에 드러나기 전 녹화가 진행된 것으로 전해졌다. 박수홍이 이날 녹화에서 친형 사건에 대해 언급했을지 관심이 집중되는 상황. 횡령 사건이 알려지며 박수홍의 사주, 박수홍 엄마의 관상이 화제가 되기도 했다. 과거 박수홍은 SBS 미운 우리 새끼 미우새에서 사주를 보러 갔다가 아들이 죽고 어머니가 일어서는 사주라는 말을 들었다. 또한 박수홍 엄마의 관상도 시선을 끌었다. 과거 방송에서 토니안 엄마는 내가 관상을 잘 본다며 박수홍 어머니가 자신의 성격을 묻자 만만치가 않은 성격이다. 그래서 며느리들이 좀 이라고 말했다. 앞서 박수홍 엄마와 아버지, 친형, 동생 등의 가족들은 박수홍과 전 여자친구의 결혼을 극구 반대했다고 밝힌 바 있다. 최근 친형 측의 폭로에 따르면 박수홍은 1993년생 여자친구를 만나고 있고 이로 인해 가족 간 불화가 생겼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한편 논란 이후 박수홍과 어머니 지인숙 씨는 미우새에서 하차했다.